네, 축하합니다. 네, 조승우 씨는 KBS 드라마 시그널에서 정의 실현을 위해 나오는 형사의 모습을 담아내며 안정감을 또 무게감 있는 연기력으로 정말 올 한해 대세 배우로 떠올랐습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머리가 좋아요. 아주 지혜로워요.
조카뻘한테. 뭐 아까 작가님이 살짝 말씀을 하셨는데 좀 어두운 이야기긴 해요. 네. 그래도 좀 감당하기도 좀 버겁기도 하고 그래요. 그런데 분명한 것은 아주 소수이지만 그 아픔이 아직도 우리에게는 곳곳에 산재한다는 겁니다. 그걸 기억하자면 가슴 아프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마를 같이 보면서 같이 공감을 하셨던 모든 분들은 반성하자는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자신이 그러니까요. 제가 시그널이라는 드라마를 하면서 또다시 한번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런 기회를 준 제작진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끝까지 작업을 여밀 수 있게끔 그 진심을 가지고 끝까지 작업을 같이 해준 우리 스태프들에게도 다시 한번 이 영광을 같이 나누겠습니다. 진짜 소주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고 이 드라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참된 반성의 시간이 있었으면 어떨까. 그리고 그 각성이 낳은 대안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로운 작품, 재밌는 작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편 드라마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얼마나 기다렸어. TVN 시그널 김혜수.
그래서 얼마나 기다렸는데. 왜 친한 사람하고 말 안 하고 왜 다른 사람하고 말하는 거예요?
SBS 닥터스 박신혜.
진짜 안 와?
KBS 배우구 송혜교.
나 진짜 이제 그 사람 못 봐.
저희 꿈의 인생이
MBC W 한희.